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 여행을 떠나라고 합니다. 봄바람도 살살 불어오는 것 같고 그래서 오늘은 짧지만 근사한 여행을 가려고 합니다.
무슨 여행이요?
한국판 라스베가스.
한국판 라스베가스.
한국판 라스베가스요?
예.
되게 색다르네요.
다르지. 한국에서 라스베가스 그 휘황찬란한 걸 보러 가는데.
오, 되게 궁금하다.
일단 가보시자고요.
오랜만에 인천공항 오니까 여행 가고 싶지 않아요, 엄마?
아유, 당연하지. <laughs> 코로나 전에 갔다가 들어와서 15일 있다 코로나 확산돼가지고 그다음부터는 여행 욕구가 줄어들었네. 바쁘기도 했지만은.
그래도 여기 가끔 한 번씩 오면은 되게 여행 가고 싶고 그런 것 같아요.
아유, 가고 싶지. 근데 친구들은 기운이 없어서 비행기를 못 타겠다네. 나는 근데 탈 수 있어. <laughs> 이제 공항에서 내려서 인스파이어 호텔 가는 버스를 여기서 타게 됐습니다. 타고 한 40분 정도 가면은 저희가 오늘 가야 될 곳에 도착합니다. 같이 가세요. 버스에서 지금 내려서 들어왔거든요. 근데 이 로비 대단하네요. 여기 나뭇잎으로 된 이 디자인이 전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자연 친화적이죠. 그러니까 기존에 우리는 너무 낡은 <laughs> 호텔에서만 근사하다 그랬는데 오픈한 지 몇 달 안 됐나 봐요. 와서 보니까 버스 같이 타고 오시는 분들이 뭐 외국인을 비롯하여 아마 이 근처에 할머니들이 뭐 배낭 메고도 오셨더라고요. 저희처럼 구경하느라고. 그래서 여기 입구인데 안으로 들어가면 또 얼마나 멋있을까? 한번 같이 가보세요. 아, 거북이가 돼 있어요. 이거 나무를 심은 건가? 이거 앞에는 이끼인데 나무로 다 돼 있어요. 이쪽에는 다 거북이가 있네요. 어미 거북이랑 새끼 거북이 두 마리가 일단 있습니다. 그리고 저 뒤로도 계속 꽃을 등에 진 거북이도 있어요. 저 뒤로 보면은. 아우, 대단하네요. 처음 보는 거예요. 이런 저기 조형물은. 거북이 등에 꽃이 잔뜩 있습니다. 엄청 크죠? 아마 할아버지 거북이인 것 같아요. 어우, 세상에. 제가 숲속에 들어와 있는 느낌이에요, 지금. 하늘에 별도 떠 있고. 뭐예요, 도대체 나뭇가지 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. 대단해요, 대단해. 유성, 별똥별 보이세요? 유성.
세상에. 대단해요, 대단해. 새가 날고 지금 나무가 흔들리는 거 보이십니까? 세상에, 세상에. 너무 리얼하다. 어머어머, 어머어머. 세상에. 이 호텔이 6조를 들여서 지었다 그래서 미쳤다 그랬는데 와서 보니까 아, 6조 이상을 벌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상상을 뛰어넘는 조형물, 아트쇼 <laughs> 대단합니다. 한번 오세요. 뭐든지 현지에 가서 보는 게 최고의 감동을 일으키고 있습니다. 대박입니다. 여기 봤더니. 우와. <laughs> 와, 와. 오. 와. 대단하다, 대단해. 세상에, 가오리. 가오리야, 가오리. 어머나. 해파리. 오. 상어. 멋있어. 어떻게 이런 게 이루어져? 세상에. 세상에. 와. 오.
세상에. 아, 멋있어, 멋있어. 세상에. 지금 수십 미터 내려갔다 왔는데요. 영상이 아니에요. 제가 바닷속에 있었던 것 같아요. 그 정도로 리얼합니다. 아까 고래 너무 멋있었어요. 저 고래 좋아하는데 와, 너무 멋있었어요. <laughs> 세상에. 오늘 와서 여러 가지 별거 다 봤습니다. 바다에 들어가지 않았어도 고래도 보고, 그다음에 해파리가 너울너울 지나가는 것도 보고 대단해요. 아, 저 쇼가 시작이 됐나 봐요. 와. 아우, 움직이는 게 대단해요. 입체적이고 살아있고. 그다음에 칼라가 다양하게 나오고. Good. <laughs> 그러니까 이 샹드리에로 그런 모든 거를 표현하는 게 실력이 대단하죠. 지금은 또 이렇게 우아하게 크리스탈로 뭐 표현이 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모든 걸 다 표현한다는 게 정말 대단합니다. 오셔서 꼭 보셔요. 감동 대박입니다. 오늘은 인천 옆에 거금 6조 원을 들인 인스파이어 호텔에 와 있습니다. 들어가서 보니까는 처음에 오면서 내내 6조 원 가지고 이익을 얼마나 남길래나 몇 년이 걸릴래나 했더니 와서 보니까 충분히 가능하겠더라고요. 대단해요. 그 다음에 아트쇼 정말 볼만하고요. 저는 아까 고래도 만나고 해파리도 만나고 바닷속에 모든 걸 다 저 봤어요. 오늘 구경 잘했고 여기 이제 나무들, 가로수들 다 자리 잡으면 굉장한 명소가 될 것 같습니다. 붐비기 전에 한번 와보세요. 오늘 잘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